자, 오늘은 뭐 할 거냐면, 뭐 오늘은 Brawl Stars를 해볼 겁니다. 자, 시작. 음, 저는 브롤 초보이기 때문에 잘 못하고요.
Another day, another countdown to chaos.
자, 오나 오나 오나. 가까이 오면은 삐비 삐비. 어머나, 못 잡았네? 아니야, 원 아까워. 파이퍼는 잡겠지? 그치, 팀들이 잡지 이건.
Countdown to chaos.
자, 그러면은 이제 슬슬 궁을 써봅시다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궁? 눈이 눈이? 아니야? 까비. 일단 무난하게 한 판 했고. 자, 일단 제 캐릭터 보여드릴까요? 제 캐릭터는 이렇게 이렇게 사십구 종류가 있고요. 자, 지금은 스피크 풀고 있고요. 아, 근데 이거가 스피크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거 중에 뭐가 좋은지 좀 말씀해 주세요. 자, 한 번 더. 음. 브록이랑 나니랑 행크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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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아이디가 왜 저래? 어머나, 아이디가 저러면 방송 다 못 쓰는 거냐? 어머나 어머나. 왜 이렇게 아파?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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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이거 가려야 되나? 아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여러분들 저거 제시 이름 아이디는 좀 못 볼 걸로 해주세요. 어머나. 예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어머나, 왜 이렇게 아파? 음, 역시 난 초보야. 죽으면 좋네. 저기 있어. 제시는 못 믿고 진을 믿을게. 진아. 어, 역시 진. 아, 또 이겼고. 오, 미션 클리어. 나 뭐 봤지 그러면? 어, 뭐야 벌써? 벌써 만 천구백 개? 와, 보석. 일단은 바일리 팸 또는 바이런을 쓰면 된단다. 일단 막 한번 가봅시다. 보랑 롤라랑 애쉬 잼민이. 무슨 아이디가 왜 저래?
어머나, 쉣. 궁 빗나갔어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? 파이퍼 근접 메타? 어, 유축각은 나오겠지만 너무 신박하진 않은데. 삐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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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빅 메타. 뭐야, 남았어? 삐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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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메타. 오케이. 이겼고. 스타 플레이어 네 명 처치. 스타드롭. 어, 영웅? 아, 영웅. 뭐 나올지? 아, 피피. 아, 막판 한번 갑시다. 막판. 어제 확실히 랭크가 낮아서인지 에이아이만 나오네. 아니, 브롤스타 짜증. 어, 못했어. 삐빅, 삐빅, 삐빅. 일단 콩 아끼고. 만약에 초보 꿀팁 있다면 꿀팁 좀 보내주세요. 삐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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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빅. 어, 간단하게 했어. 아, 오늘 영상은 어머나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